18일 하기로 했는데 그때도 많이 참여하시기 바라고 성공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보시기에 제가 굉장히 젊잖아요. 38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저 뒤에서 보니까 이게 성가대 찬양대 너무 잘하는데 아이 자세하게 안 보이는 거라. 전에는 눈이었는데 이제 눈가리가 돼가지고 뭔가 저 사람 누구 아는데도 불구하고 정확하게 자세하게 안 보니까 아 제가 좀 그게 제 스스로에게 좀 이 자괴감이 들고 야 이거 나이가 이런가 이런 생각. 그런데 이게 은혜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사람이 적당히 살아야지 너무 깨끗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적당히 죄짓고 적당히 허물도 있고 적당히 실수도 있고 우리가 그게 좋아요. 너무 어떤 교회 가면 너무 깨끗해가지고 거룩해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데 여러분 적당히 삽시다. 그러니까 너무 눈이 깨끗하면 어떻게 돼요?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전부 얼굴에 잡티 죽을 게 여드름 다 붙어요. 우리 인생을 볼 때 너무 그래 보지 마세요. 우리 모두가 실수도 있는데 그냥 적당히 보면은 다 아름답고 이쁘게 보일 줄 믿습니다. 내를 그렇게 보라고. 목사도 별거 아니니까. 자, 오늘 저도 참여해주신 여러분께 진심 감사드리고 식당 이제 밑에 가시면 이제 뷔페 식단이 준비되어 있는데 사회자 말씀하신 대로 가능하면은 손님들 먼저 자리 때문에 드시고 교인들 조금 뒤에서 또 그리고 또 여기 교육관에 또 우리 카페에서 그렇게 드시면 좋겠습니다. 김남태 형제, 네, 수고했습니다. 사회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우리 한 사람 소개 안 했는데 꺽쇠 전순우 집사를 소개합니다. 이분이 상당히 오래되셨어요. 저하고 거의 같이 맥락을 같이 할 정도로 오래되셨는데 수고 많이 해주셨고 여러 어제도 고생 많이 하시고 우리 이현주 권사님 어디 가시고 지휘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도 이런 좋은 잔치가 일어나고 교회에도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항상 기쁨이 넘쳐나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들을 이끌어 주시오니 참 감사합니다. 이와 같이 뜻깊은 행사를 마치고 또 음악회에 까지 행해 나갔습니다. 주님, 이 오늘의 기쁨과 축제, 이 감사의 모든 부분들을 우리 깊이 간직하고 또 우리 신앙적 생활에 적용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내일부터 또 이끌어가는 모든 하나님의 일들에 앞장서게 만들어 주옵시고 손에 수고한 것마다 얻게 하여 주옵시고 건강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몸, 우리의 마음, 우리 영혼을 들여서 우리 주님을 더욱 잘 섬기게 해주시고 이제 우리 부광교회 100년을 향하여 달려갑니다. 성령께서 이끌어 주옵시고 앞장서시며 우리들 믿음의 길 따라 걸어갈 수 있는 모든 용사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계단.